이거 어떻게 진짜 신기하다. 그분이 저한테 무료점사 신청할 때도 그냥 이름, 나이, 무료점사 신청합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거를 아셔야 돼요. 본인들이 아니면 신청을 해보세요. <laughs> 하도 여러 소리들이 많으니까 다 그럴 줄 아는데 덕분TV와 영지선녀는 진실되게 갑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본인들이 직접 신청을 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지선녀입니다.
선생님 근데 예전에 조상이 친일파인지 알 수 있나요?
네.
이거 했었잖아요.
아, 맞아요. 네, 했어요. 이번에 점사를 보고 이렇게 천도를 해드린 분이 있는데 점사를 보러 이제 내외가 오셨어요. 근데 제가 그분들이 이제 막 점사를 보다가 뭐라 그랬냐면은 부채금을 막 흔드는데 뜬금없이 여기서 창검, 독립운동 이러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래서 어? 순간 저도 그때 당황했어요. 이거를 뱉어? 말아? 약간 고민을 한 거예요. 왜냐면 너무 뜬금없잖아, 독립운동이라는 게. 근데도 어떻게 신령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말을 해야 되니까 이 집에 독립운동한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는데 그 처음에는 그 어머니는 잘 모르겠다고, 우리 집에 이제 그 6.25 그거 혹시 아니냐고, 선녀님 6.25 참전하신 분들은 있다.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니라고, 정확히 독립운동이라 그런다. 분명히 독립운동을 했다고 그런다. 이게 무슨 소리냐 했더니 옆에 남편분이 갑자기 박수를 치더니 조상분이 분명히 그런 분이 있다. 근데 너무 억울하게도 어떤 친일파들의 모략에 의해서 밝히지 못하고 가셨다. 그걸 밝히려고 자손들이 수없이 노력을 했는데 계속 막혔대요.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영가 어쨌든 우리나라를 위한 호국영령이잖아요. 독립운동을 했고 또 이렇게 친일파에 의해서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셨고 또 되게 높으신 분이었더라고요. 그 독립운동 이 자금을 총괄 뭐 이런 역할을 하셨대요. 근데 저한테도 계속 이제 그분들 왔다 간 뒤로 계속 기도하는데 보이고, 어떻게 돌아가셨는지가 보이고, 험하게 가신 게 보이고, 말도 못하는 이게 포박을 당했는지 이 입도 이렇게 막은 게 보이고 계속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천도를 해드리고 그날 너무 마음이 편하고 제가 너무 기쁜 거예요, 기분이. 그래서 아, 제 점사를 보다가 별의 별게 다 나오는구나. 독립운동이라는 말이 저 나올지 상상도 못했고 그런 점사를 처음 낸 거예요. 근데 너무나 그분들이 놀라셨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천도를 해본 중에서 제일 뜻깊었어요. 어떻게 보면 내가 뭐라고 이런 나라를 위해 헌신한 분을 내가 이렇게 천도를 해드릴 수 있는데 영광을 입었다. 저는 그렇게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일을 하면서도 제가 정말 열심히도 했어요. 그리고 마음으로 정말 빌었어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을 하시고 가셨는데 참 좋은 거를 못 보고 갈 망정, 하물며 죽어서 영예를 못 입을 망정, 모함을 당하지 말아셔야 되는데 모함도 당하고 돌아가셨지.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나는 안 있다, 그분의 그거를. 이번에 진짜 그 독립운동을 하신 분 천도를 해드리면서 제가 진짜 막 벅차오르는 그 감정, 아, 영지선녀 이제 하다 하다 엄청난 조상을 천도를 하는구나. 그래서 그리고 또 느낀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독립운동을 한 후손들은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많이들 힘드시더라고요, 삶이.
음,
그래서 아, 정말 나라에서 이런 거에 대한 진짜 예우도 필요하고 철저한 진상조사도 필요하고 밝혀주는 것도 필요하고 심지어 자손들이 이렇게 대사관까지 가서 밝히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지원을 제대로 안 해주고 개개인들의 노력으로 밝혀야 되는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음, 음,
이 사례자 우리 신도분의 그런 걸 듣고. 그래서 진짜 영지선녀가 이번에 얼마나 너무너무 뜻깊은 일을 해가지고 좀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니, 진짜 조상점 관련해서 진짜 대단했던 게 이제 오늘 사례자분도 임종 못 보신 것도 다 알고 어떻게 돌아가신지도 알고 어떤 꿈을 꾸셨는지도 알고
네. 신기하죠? 여러분 귀신은 있고 신은 있어요. <laughs> 진짜 뭐가 있나 봐요, 근데.
진짜 놀랬던 게 진정이 안 돼서 못 가고 계시니까 얘기를 막 저한테 막 써버리시더라고요.
막 하더라고요, 아까.
이거 어떻게 진짜 신기하다. 그분이 저한테 무료점사 신청할 때도 그냥 이름, 나이, 무료점사 신청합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모르잖아요. 여러분 그거를 아셔야 돼요. 본인들이 아니면 신청을 해보세요. <laughs> 사연 안 적어서 아무 상관없으니까.
음, 네.
저희 사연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그리고 아무것도 몰라요.
음,
<laughs> 저한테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 여태까지 무료점사 찍었던 사연자들이 전부 다 자기가 보낸 사연 아닌 내용을 내가 다 말하니까 알 거 아니에요.
음,
일반인들은 몰라. 이제 하도 여러 소리들이 많으니까 다 그럴 줄 아는데 덕분TV와 영지선녀는 진실되게 갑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본인들이 직접 신청을 하세요.
음.
화가 나서 안 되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네.